홍반장 플렉스. 네, 오늘은 그 용두동의 쭈꾸미 골목이라고 있습니다. 아, 아주 맛집 골목인데요. 이게 어, 처음 한번 와봤습니다. 지인이 여기가 아, 맛있는 집이라고 해서 와봤는데요. 여러 쭈꾸미 집이 한 군데 모여 있습니다. 그 중에 저희는 임오네 쭈꾸미인데 이모가 이모가 아니고 임오네 쭈꾸미 이 호점으로 와서 지금 시켜 먹고 있습니다. 또 이따 먹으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네, 예, 쭈꾸미가 다 익은 것 같습니다. 예, 쭈꾸미에다가 음, 이런 그 샐러드 같이 나오는 게 있거든요. 그걸 같이 넣고 콩나물도 넣고 마늘도 넣고 된장도 넣었습니다. 이렇게 한 세트 만들어서 먹는 게 정석이라고 하네요. 예, 음료수를 같이 먹으면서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예, 아까는 깻잎으로 싸 먹어봤고요. 이번엔 여기 예, 무절임 또 채가 있지 않습니까? 예, 무절임 위에다가 한번 얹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콩나물을 이 안에서 넣어서 먹으라는 또 주인장 또 지시가 있어서 그대로 지금 행하고 있습니다. 음, 무랑 같이 먹으니까 새콤달콤한 또 색다른 맛이 있네요. 음, Thank you. 이 집의 특징 중에 하나는 소스로 카레를 준다는 거예요. 이렇게 쭈꾸미를 카레를 찍어 먹으라는 건데, 아, 그 맛이 어떨지 참 궁금해지네요. 자, 쭈꾸미를 카레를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역시 카레는 언제나 옳은 것 같아요. 뭘 찍어 먹어도 잘 어우러지는 맛이 뭐 인류가 개발해낸 아주 그 최고의 소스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.
음, 쭈꾸미를 한쪽으로 밀어넣고 이제 볶으시는 거네요. 음.